네, 가운데 끼로 잘 줄 맞춰 쓰세요. 삐딱하게 <laughs> 쓰시지 말고. 27장 11절에서 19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야곱이 그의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그가 가서 끌어다가 어머니에게로 가져왔더니 그의 어머니가 그의 아버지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었더라. 리브가가 집안 자기에게 있는 그의 맏아들 에서의 좋은 의복을 가져다가 그의 작은 아들 야곱에게 입히고 또 염소 새끼의 가죽을 그의 손과 목에 매끈매끈한 곳에 입히고 자기가 만든 별미와 떡을 자기 아들 야곱의 손에 주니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내 아버지여 하고 부르니 이르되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바라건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아멘. 우리 주차팀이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시고 또 뜨겁게 박수로 나중에 격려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의 희망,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리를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창세기 27장 11절에서 19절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제 리브가는 뱃속에 쌍둥이가 임신했을 때 둘이가 너무 싸우니까 걱정돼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네 뱃속에서 두 민족이 나올 것이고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 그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나니까 이제 리브가의 늘 관심 속에서는 어떤 놈이 늦게 나오냐, 그러죠? 어떤 놈이 큰 자냐. 그랬을 때 늘 자식들을 볼 때마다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다. 그러다 보니까 항상 어떻게 보면 더 이 야곱에게 더 관심을 갖게 되고 더 사랑을 쏟을 수밖에 없는데, 또 거기다 대고 성품이 또 엄마를 닮은 것 같은 건지 모르겠어요. 가정중심적 이런 삶을 사는데 에서는 반대로 참 태어나도 저거 내 뱃속으로 났나 할 정도로 완전히 야성적이고 들사람의 모습 이렇게 살으니까 이삭은 그런 에서가 마음에 들었고, 그래서 이 가정에는 처음부터 편애적인 사랑이 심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이제 때가 돼서 이제 이삭의 눈이 점점 어두워지고 이제 하나님의 앞에 갈 날이 되니까 마지막으로 이제 이삭이 자식들을 위해서 축복기도 해주고 싶은데, 특별히 이때는 장자권에 대한 축복이 굉장히 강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삭이 에서에게 부탁하죠. 또 사냥해서 사냥한 고기를 잡아와서 나한테 별미를 가져와라. 내가 이제 더 하나님 앞에 가기 전에 너한테 마음껏 축복해주고 가고 싶다.
그러고 나서 이 얘기를 리브가가 들으니까 이삭은 이제 그런 축복해 주겠다고 약속하니까 에서는 사냥하러 나갔고, 그 얘기를 들었던 이제 리브가는 이제 음모를 꾸미죠. 그래서 대신해서 이 야곱이 그 기도를 받아야, 그래서 야곱이 실제적인 장자가 될 수 있다. 요것 때문에 이제 일을 꾸미는데, 이 에서하고 야곱하고는 너무 생김새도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서는 몸이 붉은 데다 대고 몸에 털이 많은데 야곱은 또 뭐요? 매끈매끈 해가지고 이거 누가 만져도 다 표시나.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위장하죠. 그래서 에서가 입던 옷을 갖다 입히고 또 거기에 양의 그런 털 같은 거 갖다 붙이고, 그래서 냄새만 맡으면 에서 냄새고, 그래서 나중에 야곱이 그러자 누구냐 그랬더니 아버지 아들 에서로소이다. 그런데 야곱이 뭐라 그러죠? 이삭이 뭐라 그러죠? 음성은 뭐요? 야곱인데. <laughs> 에서라고 하지만 음성은 야곱 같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별미를 먹고 축복기도 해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 이 가정 때문에, 이런 모습 때문에 결국 이제 여러 가지 이 가정의 아픈 역사들이 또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것은 하나님이 만들어 가도록 우리는 기다리면서 인내하면서 하나님이 하시도록 놔둬야 되는데, 그걸 인간적인 방법으로 만들어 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바로 리브가의 이런 모습은 인본적인 그런 모습이고 또 세속적인 모습을 가지고 분명히 하나님이 야곱을 통해서 일하실 건 알아. 그러면 이제 분명히 이삭은 에서에게 축복해 줄 거라고. 근데 하나님이 야곱을 통해서 일한다고 그랬으니까 이 축복 기도가 에서로 가지 않고 야곱으로 가는 이런 것들은 리브가가 만들 게 아니고 하나님이 만드시도록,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기다리면 되는데, 이 리브가가 인위적으로 자기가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도 만날 때 이런 만남도 있죠. 잘못된 만남도 있죠. 그렇죠. 그런 찬양 있잖아. 김건모가 부른 잘못된 만남. 이런 게 있는 것처럼 잘못된 열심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잘못된 열심. 열심히 하는데 이건 하나님이 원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어떤 뜻이 정해지면 그 뜻을 알으면 그 뜻이 실천해 나가는, 이루어가는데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갈 수 있도록 우리는 맡겨드리고 기도하면서 인내하며 기다리는 게 필요하지, 그걸 인위적으로 만들면 반드시 부작용이 생겨요. 결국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뜻대로 되도록 하셨지만 그 과정은 인간의 욕심 또 인간의 그런 뭐 세속적인 인본주의적인 생각으로 했는데, 결국 이것 때문에 우리가 성경에 보면 나중에 이제 에서가 자기 그 축복 기도를 빼앗은 걸 알고 야곱을 죽일까 봐 야곱을 자기 삼촌 집에 가게 도망가게 하잖아요. 그게 이제 가서 얼마만 며칠만 있다 와라 이렇게 하고 보냈는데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 이 리브가는 죽을 때까지 못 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들어가게 했으면 그 사랑하는 아들과 같이 살면서, 그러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었을 텐데 자기 생각에는 야, 그 저주 내가 받을 테니까 이 야곱이 지금 두렵다고 그러니까 그 내가 받을 테니까 너는 걱정하지 말고 들어가. 그러고 나서 나중에 문제 생기니까 가서 삼촌 집에 가서 며칠만 있다 와라. 근데 이게 리브가가 죽을 때까지 그 야곱을 보지 못하고 죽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아마 리브가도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후회 많이 했을 거예요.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을 볼 수 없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떤 목적을 안다고 해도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방법이 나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알으면 그 방법도 뭐예요? 선하게 가야 돼요. 언제나 속여서 갈취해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11조를 좀 많이 하고 싶어. 근데 요즘 수입이 좀 어려워. 그래가지고 집사님들 몇 사람 모았어. 우리 다 같이 힘을 모아서 11조를 한번 크게 합시다. 그래가지고 은행을 털었죠. <laughs> 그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그 얼마나 웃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원하겠어요. 11조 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지만 그 11조를 얻는 방법은 뭐예요? 마귀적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알으면 그 원하시는 것을 이루는 것도 뭐예요? 선하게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이렇게 이뤄가도록 해야 되는데, 제가 은혜 받고 막 들었던 이런 테이프, 간증 이런 것들은 잘 안 잊혀지는데 제가 몇 번 얘기했을 거예요. 제가 옛날에 조용기 목사님이 제가 신학교 때 누가 테이프를 줘가지고 한번 들어봤는데 거기에 이런 간증이 있었어요. 그때 당시 조용기 목사님한테 기도 받으려면 오산리 가서 3일 금식 기도하고 와야 기도받을 수 있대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근데 오산리 가서 3일간 금식 기도할 때 대부분이 해결된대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적게 오고 목사님한테 기도받으러 오는 사람은 진짜 힘들거나 죽어가거나 이런 사람들인데, 그 중에 몇 사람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얘기하는데 뭐냐, 어떤 사람이 진짜 3일 금식하고 왔어요. 그래서 목사님한테 이제 기도해 주려고, 그래서 기도 제목이 뭐냐 그랬더니 이번에 큰 거 한 건 하는데 이게 잘 돼서 11조도 하고 건축헌금도 많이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목사님이 손을 얹고 기도하려고 하는데 마음이 찝찝하더래요. 그래서 다시 내려가지고 이번에 하는 그 큰 건이 뭐냐 그랬더니 노름하는 거였어요. 노름해가지고 이번에 한번 제가 제 전 재산을 투자해가지고 노름하는데 이거 잘 되면, 여러분 그거 기도해 줘야 되겠어요? 어? 사기꾼들도 사기 잘 치라고 기도해 줘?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들, 방법이 나쁜 것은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면 방법도 선하게, 방법도 하나님의 뜻대로 이렇게 가야지. 지금 리브가는 이것 때문에 형제간에 원수관계 만들어 놓고 자기는 사랑하는 아들을 죽을 때까지 보지 못하고 죽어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하나님이 차라리 그냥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으니까, 약속하셨으니까 하나님께서 때로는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너희를 어떻게 구원하는지 봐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걸 어떻게 만들어 가실지 보면 되잖아. 근데 지금 자기가 그걸 인위적으로 만들어 보려고 그러니까 이런 불상사가 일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도 리브가처럼 인간적인 방법으로, 목적은 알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데 그걸 인간적인 방법, 세속적으로 방법으로 만들면 반드시 부작용이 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게. 그리고 또 반드시 그 목적은 선하더라도 방법도 뭐하게요? 선하게. 언제나 하나님이 원치 않는 방법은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또 하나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하나님이 이 사람을 만들어 가시고 일하시는 것은 참 오묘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창세기를 쭉 읽으면서 이 집 집안 얘기를 들으면 어째 이렇게 사람도 닮았겠지만 하는 짓도 이렇게 닮는지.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자기 아내 이 그 사라를 누이라고 두 번씩이나 거짓말하잖아요. 애굽 왕 바로 앞에 가서 하고 아비멜렉 앞에서 거짓말합니다. 그러니까 왜냐, 너무 이뻐가지고 마누라 뺏어가고 자기 죽일까 봐 그러죠. 그러니까 차라리 뺏기더라도 나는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거짓말 두 번씩이나 해요. 참 집에 붙어있는 사라가 대단한 것 같아. <laughs> 근데 나중에 보면 그 아들이 또 뭐요? 똑같이 하고 있잖아요. 그 아들도 똑같이 합니다. 그래서 또 이 리브가가 굉장히 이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얘기했죠. 여러분 남편들은 그런 걱정 없어서 참 감사하다고.
뭔 얘기인지 못 알아들어서 지금 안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리브가도 그럴까봐 이 지금 이삭도 이 그랄 땅에 가서 아비멜렉이 보는데 앞에서 이제 들키게 됩니다. 그 왜 그렇게 해서 우리로 죄짓게 할 뻔했냐 그랬더니 자기를 죽이고 동생을 데리고 갈까봐, 그래서 아내라고 그러면 그럴까봐 누이라고 했다. 어쩌면 그렇게 아버지하고 똑같이 닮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나중에 성경을 보면 또 이 야곱이 지금 자기가 분명히 속이는 것이라는 걸 알면서 아버지를 속여가지고 기도를 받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속임의 대왕을 만나게 해. 그게 누굽니까? 라반. 그러니까 이 야곱은 지금 속여가지고 결국은 자기가 이제 그 아버지의 축복 기도를 엄마하고 짜고 가로치는데, 이 야곱은 뛰는 놈이에요. 근데 그 위에 나는 놈이 있었어. <laughs> 누구야? 라반이야. 아마 이게 이 자기 가슴을 치면서 이 야곱이 후회했을 거예요. 근데 성경이 보면 또 하나 나오는 게 뭐냐면, 지금 이 본문을 보면 에서가 사냥 나가니까 에서의 냄새가 나야 되잖아. 그러죠? 그러다 보니까 에서의 옷 중에서 좋은 옷을 이 야곱에게 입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남의 옷 입고 지금 속였어. 근데 이 야곱이 나중에 이 옷으로 속습니다. 어디서 나오죠? 여러분에는 창세기가 안 나오나 봐. 요셉이 형제들이 뭐요? 애굽의 노예로 팔아먹고 아버지한테는 뭐요? 그가 입던 옷을 가지고 피 묻혀가지고 짐승이 해했다고, 그래가지고 아들 죽었다고 뭐요? 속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셉의 옷을 가지고 자식들이 자기를 속이는 것에 그대로 당합니다. 그러니까 옆에 분하고 인사 좀 해요. 똑바로 살아요. <laughs> 속임은 반드시 속임을 당할 수 있어요. 그러죠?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왜 이런 걸 성경에 써놨겠어요? 어떻게 보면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그런 모습을 써놓는다는 것은 쪽팔리는 건데, 그래도 써놓은 이유가 뭐예요? 그 인간의 죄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그런 본성이 이삭에게도 나타나고 야곱에게도 나타나고 계속 나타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근데 사실 이게 성경을 보면 이 야곱 같은 경우는 야곱은 어머니로부터 그런 얘기를 계속 들었겠죠. 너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긴다고 하나님이 약속했으니까 너는 형보다 더 잘 될 거야. 너는 네가 실제적인 장자가 될 거야. 이러니까 거기에 대한 이 열정, 열심, 이거는 에서하고는 근본적으로 달랐죠. 에서는 장자권에 대한 마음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자기를 장자로 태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를 어떻게 여겼어요? 우습게 여겼어요.
우습게 여기서 얼마나 우습게 여겼으면 팥죽 한 그릇에 팔겠어요, 그걸. 아니, 빌딩 하나 갖고 와도 안 팔을 텐데 팥죽 하나에 팔을 정도면 그 장자권을 얼마나 우습게 여겼는지. 근데 반면에 이 야곱은 그걸 얼마나 뭐요? 사모했는지. 그러니까 이렇게 속여서라도 받으려는 이 방법 자체가 잘 됐다는 건 아니지만 그거 사모하는 것에 있어서는 탁월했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말라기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은 사랑하셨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럼 여러분, 하나님 성품상 미워하는 게 맞아 안 맞아? 안 맞죠. 그 말의 의미가 뭐냐면 하나님은 에서보다는 야곱을 뭐요? 더 사랑했다, 이런 의미예요. 그런 의미로 하나님이 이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시는 것을 보는데, 사람은 속이면 반드시 속임을 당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나 정직하게 행해서, 그래서 심는 대로 반드시 거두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직한 걸 심으면 정직한 것을 거둬요. 그리고 의롭게 심으면 의로운 것을 거두게 되고, 속임을 심으면 속임을 거둘 수 있어요. 그러죠? 거짓말하면 거짓말로 당할 수 있고. 그러니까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정직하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또 볼 수 있어요. 내가 여기다 뭘 써놨는데, 가끔 보면 내가 써놓고도 내가 못 읽는 이런 특별한 은혜가 있어가지고, 그러면 뭐 못 읽으면 그냥 넘어가는 수밖에 없죠, 뭐. 그래서 우리는 이런 그 아버지가 물어봤을 때, 지금 이 야곱은 성품상 쫄보야. 그러니까 이제 축복기도 속에서 받다가 잘못하면 저주받는다. 그러니까 엄마가 야, 걱정하지 마. 그 저주는 내가 받을 테니까. 그래가지고 아버지한테 지금 형옷을 입고 엄마가 만들어준 별미를 갖고 가서 축복기도 받으러 가는데 아버지가 물어봤을 때 얼마나 떨렸을까요? 그래서 아버지 아들 에서로소이다 이랬을 때 아버지가 그 음성, 그러니까 얘는 성대모사도 잘 못했죠. 그러죠? 성대모사를 지금 자기 형처럼 했으면 저 에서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든지, 그러죠? 그렇게 성대모사를 해야 되는데 그 성대모사를 잘 못해가지고 이거 몸은 에서 같은데 목소리는 뭐요? 야곱 같다. 아버지가 눈이 보이지 않아서 그런데 그렇게 알 정도로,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써내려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방법이 나쁜 건 하나님이 좋게 여기지 않아요. 근데 이런 야곱이 나중에 다 다듬어지고 깨지고 부서져서 나중에는 이스라엘로 바뀔 때까지 수없이 많은 연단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본래 이 약간 사기 근성이 있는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렇게 살다 보니까 야곱은 늘 4명의 여자를 데리고 살고 12명의 자식을 낳고 살고, 그러면서 그 속에서 야곱이 나중에 요셉이 살았다는 얘기를 듣고 애굽으로 흉년 때 이사 가잖아요. 그때 바로가 마중 나옵니다. 그래서 바로가 딱 보니까 나이 많이 먹어 보여. 몇 살이냐고 물어보니까 내 나이 130인가요? 그때 갑자기 헷갈리네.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처음 보는 사람한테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사돈하고 지금 첫 대면을 한다 봐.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나 70인데 인생 험악하게 살았습니다. <laughs> 이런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요? 그러죠? 근데 야곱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의 인생이 진짜 험악하게 살았어요. 그 아내들끼리 자식 낳기 경쟁해서 시기 질투 속에서 살아가야지, 형제끼리 이렇게 축복 기도를 가로챈 것 때문에 형제끼리 원수돼서 떨어져 살아야지, 이런 그 인간적인, 그러고 나서 자기는 삼촌한테 수없이 많이 속임을 당하고 그런 속에서 이제 다듬어지고 성숙해져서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야 되는데, 정리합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늘 가도록, 그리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가도록. 아무리 목적이 선해도 하나님이 원치 않는 불의한 방법이나 인간적인 방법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사람은 반드시 심은 대로 뭐요? 거둘 수 있기 때문에 언제나 정직한 것을 원한다면 정직을 심어야 되고, 의로운 것을 원한다면 의로운 것을 심어야 돼요. 그래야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이와 같이 사는 우리 모두 되게 해달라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의 단에 불러주시고 말씀 듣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사람들, 축복의 사람들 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드러나도록 우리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계획하심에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끌어가도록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순종하며 기도의 삶을 살게 하시되, 인위적인 방법으로 불법을 행하면서 악한 계략을 가지고 하는 어리석은 삶 되지 않도록 리브가의 인본적인 생각들, 인본적인 행위들이 우리 속에 있지 않도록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정직하게 행해서 정직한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의롭게 행해서 의로운 열매를 거두는 자들 되게 해주시고, 언제나 신실한 말을 함으로 거짓을 거두는 그런 일이 없도록 언제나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영광 드러내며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이 도우시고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이 이끌어 주시고 주님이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늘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는 사모하고 하나님의 복은 우리가 사모하되 인간적인 욕심이나 인본적인 생각으로 행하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도록 늘 지켜주시옵소서. 언제나 기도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주의 백성들 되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고 깨닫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어지도록 맡겨드리며 순종하는, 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지혜로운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한 주의 백성들 어디 있든지 기억하시고 믿음 잃어버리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또 감기로 여러 가지 질병으로 또 수술을 앞두고 있는 주의 백성들 주님 만져주시고 또 치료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또 수술도 잘 되도록 시술도 잘 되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군문에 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도 눈동자같이 지켜주셔서 건강하게 전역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또 해외 유학 중이며 해외 지사에 근무하며 해외 출장 중이며 해외 여행 중인 두란노 가족들도 지켜주시고 오가는 소식들이 기쁨의 소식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가 파송하고 후원하는 선교사님들 사역 위에도 주님이 함께 하셔서 그들의 삶을 통하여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영혼들이 구원받아 주의 나라가 아름답게 확장되고 또 하나님의 뜻이 그곳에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되 외롭지 않게 하시고 모자람과 부족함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도록 때를 따라 돕는 이와 손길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 또 예물 드려 기도하는 손길들마다 복 주시고, 특별히 주차로 헌신하는 우리 주차요원들 하나님 기억하시고 저들의 삶을 복 주셔서 주를 위해서 일할 때 주님께서 저들의 생업의 현장에 함께 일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복을 누리며 마음껏 헌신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 거룩한 주일 예배하도록 여러 모양으로 여러 부분에서 헌신하고 봉사한 손길들마다 주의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드리는 그런 복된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